안녕하세요 시청자님, 반갑습니다. 오늘은 강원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은 이 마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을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이 정자도 보이고, 와, 이 앞에는 이거 전망대 데크도 보이네요. 여기서 마을 경치가 한눈에 환하게 내려다 보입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강이 동강이고 이 동네가 문희마을입니다. 이름도 이쁘지요. 이 산세만 봐도 이 강원도라 하는 느낌이 확 들 정도로 이 산세도 아름답고 동네 경치가 정말 아름답네요. 마을 위쪽에 요 산책길이 좀에는 소로가 나가 있거든요. 이쪽으로 길 따라가 가다 보면은 이 동강을 한눈에 내려다 보는 전망대가 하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거기서 바라보는 아이 놀래라. 꽝이 날아갔어요. 갑작스레 적하면 난 놀라지. 산길 따라 가지고 쉬엄쉬엄 걸어가면 됩니다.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주위 이렇게 경관도 바라보시고 걸어가면 됩니다. 날씨는 조금 추워요. 추운데 저는 너무 따뜻한 것보다 이렇게 추운데 한 번씩 걸어주고 하면은 이 살아 있는 게 느껴집니다. 드디어 동강 칠족령 전망대 다 와갑니다. 와, 진짜 비경입니다. 이거는 진짜 말로 표현이 안 될 정도로 너무 아름답네요. 천천히 내려갈게요.
경치 너무 이쁘죠? 이런 진짜 아름다운 경치를 보고 있으면은 아무 생각이 안 듭니다. 이 사람도 가끔 가다가 아무 생각 없이 이런 경치를 바라보면서 이 쉼을 하는 것도 정신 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토사가 밀려 내려와 가지고 임시로 이래 막아 놓은 것 같네요. 별 문제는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, 저 위쪽에 산 쪽에는 그 눈이 내렸는 게 아직 지금 쌓여 가지고 겨울 설산이라 하는 느낌도 살짝 들기도 합니다. 마을 밑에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쉬엄쉬엄 걸어오니까 대략 한 40분 정도 그 소요가 된 것 같아요. 이 마을에 오시면은 꼭 한번 여기를 들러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멋집니다. 전망대 올라가 가지고 정신수양 개운하게 한번 하고 마을로 지금 내려가는 길입니다. 여기도 지금 가구수가 보니까 대략 한 30가구 정도 사는 마을 같아요. 집들이 요쪽 빼놔 놓고는 지금 띄엄띄엄 있는 집들도 많이 보이네요. 이 집도 예쁘게 잘 지어놨네요. 여기 이 마을에 방문을 하실 때는 저 밑에 저기가 이제 백룡동굴 주차장이거든요. 저기 이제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. 오셔가지고 전망대 한 바퀴 돌아보시고, 그 다음에 입구에 백룡동굴 저기도 한번 탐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마을에는 귀촌한 분들이 또 많기도 하고, 마을에서 대부분 민박이나 펜션을 운영을 하기 때문에 경치 좋은 곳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룻밤 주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동네가 얼마나 조용한지 그 흔해 빠진 자동차 소리도 안 납니다. 그 정도로 너무 동네가 조용해요. 강 건너편 쪽에도 마을에 집들이 여러 채가 지금 보이거든요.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쪽으로 건너가려면은 배를 이용을 해가지고 건너가야 되는데, 이게 운이 좋으면은 지나가는 배 손 흔들면은 태워주기도 하거든요. <laughs> 희망을 갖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눈발이 지금 살살 날립니다. 하늘이 꾸무리 해가지고 눈 올 날씨가 맞기는 맞는데 눈이 쏟아지려면 시원하게 좀 쏟아지든지. 저 밑에 배 타는 분들은 백룡 동굴 탐험을 하시는 분들이 예약제로 운행을 하는 것 같아요. 저 배라도 한번 타봤으면 좋겠는데 <laughs> 배가 출발하네요. 이 동강 한 바퀴 주변을 돌고 다시 이제 이쪽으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. 강 선착장으로 내려가고 있거든요. 건너 마을에서는 대부분 개인 배를 많이 갖고 있어요. 저기서 이제 배 타고 일로 건너와 가지고 이제 볼일 보러 다니고 그렇게 하시는데, 이 주변에 보면은 배가 몇 척 보이죠. 이 개인 배가 움직이면은 이 손을 흔들고 좀 태워달라 하면은 한 바퀴 태워주고 익하는데, 오늘은 개인 배가 움직이는 게 안 보이네요. 저 건너편에도 배가 여러 채가 지금 있습니다. 전부 이제 배 타고 왔다 갔다 그렇게 이제 이 마을은 살고 있습니다. 강 위쪽에 여기는 원래 저 잔도길이었는데 지금 그 길이 통행이 금지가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배를 타고 저 백령동굴 저까지 이제 내려준 다음에 저기서 이제 동굴 탐험을 하거든요. 이 잔도길이 사람이 다닐 수가 있으면 참 이거 경치가 너무 좋은 데인데 아깝네요.
배를 못 타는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동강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